안녕하세요. 크로스 디자인입니다. 명림 홈페이지, 신규 홈페이지 제작에 대해서 저희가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제안을 통해서 좀 더 효과적인 전달이 됐으면 하는 기대를 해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크로스 디자인에서는 건축 기반에 관련되는 사이트를 좀 더 많이 진행을 했는데요. 여기 가람건축이라든지, 그 다음에 여기 보미건설, 그 다음에 청우건축사사무소, 그 다음 시선, 이외에도 인테리어 업체도 많이 했고요. 진행 많이 했는데 중요한 부분은 이렇습니다. 크로스 디자인이 제일 잘할 수 있는 부분, 강점들 위주로 설명을 드리겠고요. 그 기준에서 저희가 합당한 회사라면 저에게 일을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요. 홈페이지를 유지함에 있어서 첫 번째로 직접 관리가 용이하게 해달라라고 한 것이 바로 여기 가람건축이었고 보미건설, 청우, 시선이 그렇습니다. 이유는요. 아무래도 포트폴리오가 에서 시공 사례가 꾸준히 업로드 되기 때문에 그 업로드 되는 파일을 매번 크로스 디자인에 의뢰하기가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직접 올릴 수 있게 구현을 해달라. 이 디자인도 이쁘죠. 이런 디자인 구성도 저희가 다 짜놨기 때문에 여기 안에다가 수치만 넣어주면 됩니다. 네, 수치 넣었네요. 네, 사진 나오고요. 컨텐츠 나오고요. 자, 이 베이스를 만들어서 우리가 직접 하게끔 해달라. 그리고 PC가 아닌 스마트폰으로 들어왔을 때에도 보시면 네, 그 부분들이 구현이 명확하게 되게 해달라라는 게 요건이었습니다. 보미건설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보미의 작품이라고 있는데 시공 현장에 대한 부분들을 들어가 보게 되면 수많은 그 시공 사례들을 여기서 다 직접 올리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유지보수 부분의 비용도 굉장히 많이 들어갈 수 있는데요. 그 비용을 아예 제로로 만든 것이 효과적인 부분이었다. 그리고 반응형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PC가 아닌 스마트폰에서도 타블렛에서도 노트북에서도 잘 나와야 되는데 그 부분을 잘 케어해드렸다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부분은요. 저희가 사이트는 검색 엔진에서 잘 돼야 된다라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을 명확히 잘 지켰다라는 부분입니다. 많은 홈페이지 제작사들이 저희 홈페이지 SEO, Search Engine Optimize 해서 검색 엔진 최적화해서 해드릴게요 라고 합니다. 해드릴게요 라고 많이 하는데 해드렸습니다라는 결과값에 대해서는 보증을 못하는 경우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유는요, 저희 크로스 디자인은 검색 엔진의 14가지 그 요건에서 필요한 13가지 요건을 다 충족을 시켜드리는 것들을 면밀히 보여드리고 저희가 결과값을 받고 있는데요. 보시죠. 네이버 웹마스터 도구라고 있는데 구글도 웹마스터 도구라고 있습니다. 자, 이 웹마스터 도구라는 부분에 이 요건들을 다 충족했을 때 검색 엔진에 노출될 확률이 높아지는 것인데요. 여기 보시면 예, 느낌표는요, 구글은 180자인데 네이버 120자인데 네이버는 80자입니다. 그래서 권장입니다. 자, 이거는 반응형 웹이지 앱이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이것만 X이고 나머지는 다 통과했죠. 이러면 네, 이게 기술입니다. 이렇게만 해낸다면 정말 생각하지 못했던 많은 고객분들한테서 문의가 올 수 있는 그런 요건들이 더 기대치가 생기는 건데요. 말로만 하지 않고요. 그 결과값이 정말 어떻게 나왔는지 저희가 이 파일도 보내드릴 건데요. 이걸 기준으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보시게 되면 저희가 8페이지부터네요. 저희가 만든 홈페이지가 네이버 키워드나 구글 Ad 광고가 아니고요. 그거는 어차피 돈 내면 누구나 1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보통 저희가 병원 홈페이지를 많이 제작하는데요. 병원들은 개인 병원들도 1년에 한 3천만 원에서 뭐 5천만 원 정도 광고비를 쓰고 있습니다만 10% 정도만 자연 검색에서 상위로 뜬다면요. 1년이면 300이고요. 2년이면 600, 900, 1000 이렇게 되겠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이렇게 명확하게 되고 있다라는 것들을 저희가 <clears throat> 이거 무작위로 선별한 겁니다. 보시면 저희도 놀랐고요. 저희가 약속을 지키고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라고 다짐을 하고 했던 부분들이 이렇게 결과값으로 잘 지켜지고 있었던 것에 대해서 저희도 굉장히 놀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크로스 디자인은 네, 광고 안 합니다. 왜요? 이분들이 다 광고해 주십니다. 이분들이 소개해 주시고요. 그렇게 진실되게 작업을 잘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지역에서 홈페이지를 의뢰하게 된다는 것은 커뮤니케이션에 문제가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저희는 성수동에 있습니다. 서울에. 여의도에서 홈페이지를 의뢰했다라고 한다면 여의도까지 가서 미팅하고 또 돌아오고 이래야 되겠죠. 네, 그 시간도 시간인데요. 아마 전주에서 홈페이지를 의뢰했다라고 하신다면 아마 전주 옆에 군산에 있는 저희 업체라고 한들 커뮤니케이션 문제가 없습니다. 바로 이렇게 동영상으로 저희가 제안을 드리는 것처럼 동영상으로 스토리보드도 가이드가 나가고요. 시안도 가이드 나가고요. 제작하면서 궁금하고 모르는 부분들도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잘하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청우 건축사 사무소도 위치가 네, 청주시에 있습니다. 여기 의뢰 주셨던 분이 한 번도 저희 회사 오신 적 없고요. 저희가 간 적도 없습니다만 성공적으로 프로젝트 수행을 잘 했다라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베트남에서도 신발 밑창을 다 우리나라에서 하더군요. 우리나라 기업인데 부원비나라는 회사가 베트남 현지 공장이 있는데요. 그쪽에 4개국어 홈페이지 진행도 하였고요. 미국에서도 했고요. 벨기에의 유럽 한국기업연합 홈페이지도 저희가 하였고요. 자, 이런 모든 것들이 가능했던 이유는 소통이 제일 중요하다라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크로스 디자인은 그렇게 홈페이지 제작할 것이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홈페이지의 업체들이 단가를 줄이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방법은요, 포토샵에서 텍스트, 글씨들도 다 이미지로 해서 통으로 해서 넣어버리면 쉬워요. 이런 부분들 그냥 통으로 해가지고서 이미지를 툭 넣어버립니다. 그렇게 하고 끝. 그러면 검색엔진 검색할까요? 이미지라서 못합니다. 보시죠. 저희는 다 글로 돼 있죠. 한 올 한 올 이렇게 글로 새깁니다. 왜요? 모바일에서도 잘 나와야 하잖아요. 네. 검색도 잘 돼야 되잖아요. 그래야 고객님이 의뢰가 많이 있으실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 부분들을 끝까지 잘 지키고자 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 홈페이지 하나 하시고 나서 나중에 아, 우리 홈페이지 잘못 만들었어, 다른 업체 또 해야 될 것 같아, 이런 일이 없도록 하는 게 저희의 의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크로스 디자인의 홈페이지에 들어서 보시면 저희도 자랑인지 몰랐는데요. 한 달에 10건 홈페이지 의뢰가 온다면 한 건은 무조건 다른 데에서 하다가 홈페이지가 파기된 경우입니다. 계약이 파기된 경우인데 저희는 그런 경험이 없어요. 전 이게 자랑인지 몰랐는데 큰 자랑이었구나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희 포트폴리오 검증해 주십시오. 반응형 웹사이트 지금 6년 넘었습니다. 그래서 포트폴리오 들어가 보세요. 해당 업체 포트폴리오에 저희도 반응형 잘합니다 했는데 그 반응형 사이트 몇 개 있는지 들어가서 그 해당 사이트 들어가셔서 그 포트폴리오를 드래그를 해보시면 답 나오죠. 네, 이렇게 보면 답 나오죠. 예, 반응을 안 하고 그냥 PC로 떠 있으면 PC인 겁니다. 네이버도 반응형은 아닙니다. 네이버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네, 아니죠. 브라우저 반응 안 하죠. 그 고정 사이즈를 유지하죠. 네. 모바일은 따로 앱이 있잖아요. 네이버 앱이. 네, 그렇게 운영하는 경우인 거고요. 저희는 이렇게 다 반응형으로 구현이 되더라. 네, 그렇게 잘하더라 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마지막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홈페이지는 네, 검색이 첫 번째겠죠. 디자인 당연히 전문 회사에서 하시는 게 맞겠고요. 그 다음에 홈페이지가 끝나는 그 순간까지 잘 수행할 수 있는 업체를 찾으셔야 되는 거겠고요. 그 다음에 유지보수 부분에서도 비용이 거의 들지 않아야 됩니다. 자, 1년간은 저희가 홈페이지 호스팅 비용 무료로 해드릴 거고요. 2년 차에만 도메인도 저 무료로 구매해드리는데 회사 대표님의 명의로 도메인 구매도 합니다. 당연히 그래야겠죠. 네, 그래서 1년 후에 호스팅과 도메인 비용 하셔서 보통 22만 원이십니다. 1년에 한 번이요. 1년에 한 번. 그 다음에 또 1년에 한 번. 그렇게 쭉 운영하시면 되겠고요. 검색 분명히 잘 되실 겁니다. 시간 되시면 저희 홈페이지 여기에도 고맙게도 이렇게 인터뷰를 해주신 고객분들이 계신데요. 여기 인터뷰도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보셔서 저희가 얼마나 진실되게 작업을 잘하는지 보시면 좋겠네요. 그래서 좋은 판단하셔서 성공적인 프로젝트 되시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